할렐루야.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지구촌 곳곳에서 오늘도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페트라 대학 요한계시록 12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엊그저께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또 12강을 이렇게 맞이하게 됐고요. 다음 주간에는 또 이렇게 마지막 강의를 통해서 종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게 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페트라 대학교의 학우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오른장 중에 붙드시고 지금까지 은혜 베푸시고 또 공부할 때에 지혜와 총명과 명철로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의 여행을 통하여서 마지막 종말의 때로 더욱더 분별하고 깨어 우리 주님 오실 마라나타 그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시고, 또 이 계시록을 통하여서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적그리스도와 또 이단들을 잘 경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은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22장 5절까지의 결론부, 아마 결론 부분은 오늘 들어가지 못, 요한계시록 아마 20장, 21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론부는 최후의 심판과 최후의 구원을 소개해주고 있고요. 전반부에는 17장에서 20장까지 기록하고 후반부는 21장 1절에서 22장 5절까지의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이 5장에서는 최후의 심판, 17장 1절에서부터 20장 15절까지가 최후의 심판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째, 우리는 구조 및 문맥을 분석해 보기를 원하고요. 그 17장 1절에서 20장 15절까지는 요한계시록의 이중적 결론 중 일부로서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요한계시록 구조 분석과 분해, 내용 분해를 아마 참고해 보시면 감사하겠고요. 17장 1절에서 19장 10절에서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그리고 19장 11절에서 21장까지는 두 짐승에 대한 심판을, 그리고 20장 1절로 10절에서는 용에 대한 심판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장 11절로 15절에서는 그 추종자들에 대한 심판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16장 11절로 21절에 여섯째와 일곱째 대접 심판에서 두 짐승과 용 그리고 바벨론에 대한 심판과 동일한 내용을 역순으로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17장 1절로 19장 10절에서는 여섯째와 일곱째 대접 심판 내용을 자세하게 풀어서 결론 형식으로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17장 1절로 19장 10절까지의 그 내용을 통해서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첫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17장 1절로 19장 10절은 로마를 상징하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다. 이 본문은 17장 1절로 18절과 18장 1절로 19장 10절 이렇게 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7장 1절로 18절은 바벨론에 대한 일반적인 그 설명이고 18장 1절로 19장 10절은 바벨론의 심판과 그 심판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이 17장 1절로 18절인데요. 1절에 뭐가 등장해요? 음녀 바벨론이 등장합니다. 1절은 바벨론 심판의 정당성을 선언하고 시작을 하고 있죠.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무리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